오늘은 여기 서영이가 봉화 은어축제 왔어요. 이곳에서 은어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고 직접 체험도 해볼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그럼 바로 그 현장 속으로 가봐야겠죠? 오늘은 여기!
1999년부터 열려 올해로 27번째를 맞이하는 봉화 은어축제. 올여름 더위 은어와 함께 날려보낼 수 있습니다. 낙동강과 한강 최상류에 위치한 봉화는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맑은 내성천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 너무 덥죠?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여기 현장이 뜨겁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은어축제가 열리고 있잖아요.
네.
여기 봉화에 은어축제가 왜 열리는지 궁금해요.
네, 은어는 일급수에만 서식 가능한 민물고기입니다. 그래서 봉화 내성천은 주 서식지로 이 지역의 상징인데요. 예로부터 임금님 수라상에 오르던 진귀한 물고기입니다. 예, 그래서 내성천이 그만큼 맑고 깨끗하다는 뜻입니다. 이런 상징성과 가치를 담아 봉화 은어축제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저도 은어축제 체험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를 따라 한번 가시겠어요? 예, 가시죠, 그러면.
네.
예.
네.
은어를 만나기 위해선 입장권부터 사야 합니다.
성인 한 명이요. 감사합니다. 근데 두 장이에요. 봉화사랑 상품권이 뭐지? 제가 티켓 받았는데 이거 봉화사랑 상품권은 뭐예요?
예, 입장권이 12,000원인데 저희가 지역 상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지역 상품권 5,000원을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도 12,000원을 냈지만 5,000원을 돌려받았으니까 실질적으로 7,000원을 낸 거네요.
네, 그렇죠.
이게 바로 7,000원의 행복이네요. 저는 그러면 이 7,000원의 행복 즐기러 가겠습니다.
단돈 7,000원에 자신의 능력껏 무한대로 은어를 잡을 수 있다는데요.
와, 여기가 맨손잡이 체험장이에요. 여기 은어 보시면 저 은어 처음 보는데 생각보다 작은 것 같기도 하고 큰 거 맨손으로 어떻게 잡을지 모르겠어요. 저 옷도 갈아입고 일단 신발도 갈아 신었으니까 얼른 은어를 마음껏 신나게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서영이 출격이요. 맨손으로 은어잡이에 나섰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은어에 모터라도 달렸는지 너무 빨라서 잡을 수가 없었어요.
이게 맨손으로 잡기가 좀 힘들 거예요. 근데 이러다가 이제 빈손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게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오, 잡을 뻔했는데요.
아, 근데 놓쳤어요.
아, 이게 손끝에 스쳐서 잡으려고 하는데 엄청 빠르게 도망가요. 진짜 누구 잡은 사람 없는 것 같아요.
고군분투 중인 건 저뿐만이 아닙니다. 맨손으로 물고기를 잡는다는 게 정말 어려워요.
이분 잡았어요.
아이고, 저만 못 잡았네요.
얘도 잡았어요.
네, 어떻게 잡았어요?
정말 잘 잡았어요.
잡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야속하게도 자꾸만 흘러가는 시간, 저 빼고 다들 월척입니다.
오늘 잡은 거 자랑해주세요. 이전에 생선 이렇게 은어 맨손으로 잡아본
와, 다들 많이 잡았네요.
그러니까요.
적 있어요?
처음 잡아봤는데 막 한 마리 잡았는데 너무 크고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요.
하나도 못 잡았어요? 하나도 못 잡으신 분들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니 근데 처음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가위바위보에서 우리 못 잡은 가족들은 제가 가위바위보에서 1등하는 그 가족에게 선물 드릴게요.
한 마리는 제가 잡았고 나머지 아빠가 다 잡았어요.
네, 우리 가족은 진짜 은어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아버님, 이 비결이 뭡니까?
은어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열심히 잡았습니다. 애들 주려고.
이쪽으로 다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순 없죠?
여러분 제가 여기서 한 마리도 맨손잡이로 못 잡았어요. 근데 아시죠? 이런 거는 장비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저기 앞에 반두 대여점이 있어서 제가 장비 빌리러 가겠습니다.
사실 물고기 잡는 묘미는 바로 이 반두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장비를 써야죠.
반두 하나 빌리려고 왔는데요.
그럼요.
네, 네.
얼마예요?
아, 6,000원에 빌려 가셨다가 반도를 다 쓰시고 반납하면은 저희들이 2,000원 환불해 드립니다.
네. 그럼 일단 제가 6,000원 드리고 반두 하나 빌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많이 잡아올게요. 이야, 제가 이 하나는 가득 은어로 채워오도록 하겠습니다.
저 서영이의 마지막 도전, 반두로 은어를 잡으러 갑니다.
<laughs> 어렵죠, 반주 써도.
한번 들어볼까?
맞아요. 그래도 조금만 더 지켜봐 주세요.
아, 없다.
이게 해보니까 그냥 건져서 올리는 게 아니고요. 다 잡는 방법이 따로 있더라고요. 사람들과 여럿이 힘을 합쳐서 은어 몰이를 해야 합니다.
아.
아, 이렇게 모여서 잡는 거군요.
맞아요.
어디 있어? 있어요? 오, 드디어 잡았어요.
와, 옷이 따라다니니까 나타나요.
성공했습니다.
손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오, 드디어 맨손잡이까지 성공! 와, 잡아보니까 기분이 진짜 짜릿해요. 이 맛으로 사람들이 다들 잡으러 다니나 봐요. 역시 장비가 있어야 되는 사람은.
2인 1조로 이렇게 몰아도 보고요. 저마다의 방법으로 은어를 잡아봅니다.
이거 다 두 분이서 잡으신 거예요? 네. 와, 이렇게 가족들이랑 합심해서 지금 잡고 계시잖아요.
네.
어때요? 좀 소중하고 특별한 추억일 것 같은데.
매년마다 아이랑 어디를 갈까 고민 많이 했는데 봉화 은어 축제를 이번에 한다고 아이가 좋아하는 물고기도 한번 잡아보려고 그리고 아이랑 이제 같이 왔습니다.
처음에는 오기 싫었는데 막상 와서 은어 잡아보니까 재밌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은어 많이 잡았어요.
아이에게는 몸으로 배우는 교육장이, 어른들에겐 동심으로 돌아가보는 추억이 됩니다.
와, 이거 뭐예요? 와!
돌박
이야, 몇 마리예요 이게 다?
와, 이게 다 이분들이 잡으신 거예요?
네, 엄청 많이 잡으셨죠?
밀양에서 왔어요, 밀양.
밀양에서 오늘 친구들이랑 오신 거예요?
네네. 네네네네.
친구들이랑 어떻게 오셨어요?
아, 은어 축제 일부러 왔어요.
왜요?
오늘 은어를 갖다가 우리가 정복하려고 왔어요.
진짜 정복했네요. <laughs>
정복했어요.
처음에 들어가기 전에 핑 돌더만 안에 들어가니 막 생기가 돌아가. 돌막 밑에 잡아내고 또 잡고 막 이랬어요.
이거 오늘 친구들이랑 다 드시고도 남았겠어요.
아이고, 예. 회도 묵고 구이도 묵고 오늘 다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납 여기서 하나요?
네, 반납 반납하셔야 돼요.
네.
반납하면 2,000 돌려드려요.
아, 인심이 너무 좋은 봉화 은어 축제네요. 선생님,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예.
은어를 사실 딱 한 마리 잡았거든요.
아하. 예.
근데 그 한 마리마저 풀어졌어요.
아이고.
근데 저기 은어구이 축제에서 은어 그래도 먹을 수 있어요?
예, 돼요. 뭐 구이도 되고 튀김도 되고 싹 다 돼요.
저처럼 은어가 한 마리도 없으시다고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세요. 싱싱한 활어 판매장에 있어서 직접 사서 구워 먹을 수 있는데요. 굽는 것도 그냥 굽는 게 아닙니다. 분량을 그대로 살린 숯불에 구울 수 있다는 사실. 오직 봉화 은어축제장에서만 즐길 수 있는 색다른 경험입니다. 저도 얼른 사봤어요.
아이고, 예쁘게 담아주셔서 감사해요.
아이 봐요, 여기에 비늘이 없잖아, 비늘이. 비늘이 없으니까 이게 비린내도 없어. 그렇게 아주 연하고 고기가 담백하고 맛이 억수로 좋은 기라.
은은한 수박향이 나기로 이름난 맛있는 은어. 저도 열심히 구웠습니다.
야, 제가 집 후라이팬에서만 구워봤지 이렇게 석쇠로 구워보는 건 처음인데요. 벌써 맛있어요. 벌써 냄새가 고소해요. 아, 연기가 엄청 맛있어요.
아, 그런데 숯불로 굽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아, 너무 매워.
그래도 열심히 구우면 또 맛있는 거 입에 넣을 수 있으니까요.
와, 이게 다 구워진 건가?
그렇겠죠?
색깔은 되게 좋은데요? 잘 익은 것 같아요.
모르겠는데 가서 물어봐야겠다.
맞죠?
제가 고기 굽긴 구웠는데 이거 다 구워진 거예요?
한번 보세요.
조금 여기 덜 익었는데 여기다 조금 요래 요쪽으로.
네.
제가 놓친 게 하나 있더라고요.
아, 제가 처음이어가지고.
어.
감사해요. 더 구울게요.
숙제 검사 받는 것 같아요.
<laughs> 신기하게도 굽다 보니까 점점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 옆에 앉아도 돼요?
그렇게 노릇노릇한 은어구이가 완성됐습니다.
제가 은어 처음 먹는 거여가지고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요. 오, 살이 엄청 포슬포슬 부드럽네요.
은어는 나처럼 이리 작고 이리 맛있게
아, 이렇게 발라 먹는 거 아니고, 아, 이렇게 들고 먹는 거예요?
뼈까지 그냥.
은어는 갈비 뜯는 것처럼 이렇게 뜯어 먹어야 제맛이래요.
알려주신 대로 먹으니까 이 바삭바삭한 은어의 식감이 훨씬 잘 느껴지네요. 진짜 잘못 먹고 있었어. 진짜 그냥 고소하고 담백하고 그 다들 아시는 생선향 나요. 근데 하나도 비리지 않는 맛.
은어로 든든하게 배를 채웠으면 푹 쉬어주는 시간도 있어야죠. 뜨거운 햇빛을 피할 수 있는 쉼터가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에어컨 바람이 어찌나 빵빵하게 나오는지 이곳이 지상 낙원입니다.
와, 여기는 진짜 정말 시원해요. 밖에서 은어 잡으면서 놀다가 들어오니까 구경도 하고 바람 맞으면서 천국이 따로 없어요. 야.
뿐만 아니라 은어를 주제로 지역민들이 만든 소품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봉화 은어축제를 두 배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거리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여름하면 물놀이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내성천 은빛 모래를 만끽해봅니다.
와, 이렇게도 놀 수 있군요, 여기서.
맞아요. 발만 담갔는데도 온몸이 시원해지더라고요.
와, 이곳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물놀이 하니까 더위가 잠깐 가라앉는 것 같고, 아, 이거 강이 아니라 모래에 마치 해수욕장에 있는 것처럼 막 튜브 둥둥 띄우고, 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다른 물도 아니고 은어가 좋아하는 일급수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봉화 내성천 모래놀이장. 수심이 얕고 물이 깨끗해서 아이들이 놀기에도 제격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이들 지금 물장구 치고 엄청 열심히 놀더니 지금은 들어와서 약간 쉬는 시간이에요?
네네네.
여기 근데 신기한 게 냇가 약간 강인데 뭔가 모래도 있고 파라솔도 있고 바다 같아요.
네네. 약간 휴양지 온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애들도 여유롭게 요 비치 같은 데서 좀 놀고 모래놀이도 하고 물고기도 좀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여유롭게 좀 즐기고 있습니다. 저희도.
어머니, 축제 구경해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재밌어요. 반도 체험도 하고 아이들과 함께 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은어도 잡고 물놀이도 하면서 경북 봉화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갑니다.
1박 2일로 와가지고 너무 무더웠는데 요 은어축제 이거 시원하게 즐겨가서 남은 이제 연휴 끝나고 남은 기간도 이제 무더위 느끼지 않고 시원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여름 경북 봉화 은어축제를 기억해주세요.
오늘은 봉화에서 은어도 잡고 물놀이도 하고 아주 신나는 시간들을 보내봤는데요. 여러분도 봉화 은어축제에 오셔서 가족들과 잊지 못할 추억 만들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다음 주도 사양이랑 사양!